안녕하세요, 샤샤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향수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향수 종류 되게 많이 가지고 있긴 한데 지금 최근에 많이 쓰고 있는 아이들 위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거 산타마리아 노벨라 엔젤 디 프렌체라는 아이인데요. Top note가 오렌지인데 근데 오렌지보다는 제가 느끼기에 그 복숭아 느낌이 좀 더 강하고, 복숭아 향 나면서 갑자기 자스민 향도 나고 전반적으로 깨끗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약간 좀 girlish한 옷을 입었다든지 아니면 좀 캐주얼한 거, 좀 약간 운동복 같은 그런 편한 스타일 이런 거 입었을 때 이거 뿌리긴 해요. 그래서 저 만약에 이런 스타일 만약에 옷을 입었으면 오늘은 이거 뿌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약간 좀 비누향? 막 씻고 나온 그런 느낌? 산타마리아 노벨라 제품들이 좀 향수들이 다 전반적으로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얘는 되게 애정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향은 엑스닐로의 블루 탈리스만이라는 향입니다. 그래서 얘는 제가 엑스닐로 향, 엑스닐로 향수는 다 좋아하는데 얘가 진짜 최애거든요. 얘가 지금 보틀이 되게 남성 향수 같은데 향은 되게 여성스러워요. 그래서 처음 딱 뿌리면 음, 베르가못 향, 그 다음에 페어 향도 나고 꽃향기 같은 것도 이렇게 나는데 이게 뒤에 한 방이 뭔가 되게 이국적인 향이 동시에 딱 나기 때문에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그래서 이상하게 이거 쓰는 날에는 항상 사람들이 물어봐요. 어, 너 향수 뭐 써? 뭐 어디 거 써? 항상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얘를 제일 많이 쓰고 지금도 한 N병째 쓰고 있는 제품이고, 음, 지금 제가 뭐 작은 것도 몇 병 쓰다 결국엔 그냥 큰 걸로 구비해가지고 자주 써요. 그래서 얘는 좀 특별한 날, 갖춰 입은 날, 그리고 뭔가 나를 보여주고 싶은 날, 그때 이거, 요거 뿌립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향수는, 어, 킬리안의 Forbidden Games라는 향인데요. 어, 이거는 사실 좀 뭔가 이름이 저의 흥미를 자극해서 샀어요. 금지된 게임? 금지된 놀이? <laughs> 그래서 되게 재밌죠? 그래서, 음, 이 향을 굳이 막 표현하자면 되게 막 농밀하고 꾸덕한 그런 달달한 디저트 케이크를 표현한 향수 같아요. 시나몬 가루도 엄청 뿌려져 있고 막, 막 입안에서 찐득찐득하게 막 달달한 게 온몸에 퍼지는 그런 디저트 있죠. 그런 걸 향으로 표현한 것 같고, 엠버 향이 있어가지고 좀 뭐라 해야지, 따스한 느낌도 있고 포근한 느낌도 있고 이래요. 사실은 이게 여름보다는 조금 겨울에 더 적합한, 그래서 니트 입고 스웨터 같은 거 입고 이거 딱 뿌리면, 어, 되게 매력 있어요. 그래서 얘도 자주 뿌리는데, 어, 되게 뭐라 해야지, 사랑스러운, 음, 따뜻한 그런 소녀가 생각나는 그런 향이에요. 음, 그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는, 얘는 니치 향수는 아니고 샤넬의 가브리엘 향이에요. 얘는 뭔가 집에 없으면 다 쓰면 좀 뭔가 구비해 두는 그런 향이에요. 중후하면서도 그러면서 또 너무 막 무겁지 않은, 어, 어, 되게 꽃향기도 나고, 어, 그 샤넬 특유의 그 느낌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 마릴린 먼로가 자기는 잘 때 샤넬, 샤넬 넘버 파이브만 뿌리고 잔다고 했잖아요. <laughs> 저는 그 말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아무튼 전 사실 이거를 샤넬 가브리엘을 침구에다가 이렇게 살짝 뿌리거든요. 침대 헤드 쪽이나 이렇게 가장자리 쪽에 뿌리고 아니면 커튼 쪽에 뿌리고 이러면 집에 딱 들어갔을 때 아니면 침실에 딱 들어갔을 때 그 향이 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잔향도 너무 좋아서, 근데 얘는 이거 향수뿐만 아니라 바디 샤워 제품으로도 제가 항상 구비를 해두는, 해두는 그런 향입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향은 이것도 킬리안의 Good Girl Gone Bad예요. 그래서 이 향도 유명하죠. 지금 저는 이거 거의 N병째 해치웠고 지금은 헤어 퍼퓸으로는 쓰, 헤어, 헤어 퍼퓸으로만 쓰고 있는데, 어, 얘는 이제 딱 뿌리면 처음에 딱 그 복숭아 향, 킬리안의 그 특이, 특유의 그 복숭아 향이 딱 나면서 이렇게 되게 특이한 게 꽃향기도 나면서 근데 동시에 히노키라고 해야 되나? 편백나무? 그런 느낌도 나면서 뭔가 스파이시하면서 되게 독특해요. 그래서 저는 좀 독특하고 특이하고 <laughs> 남들 잘 안 쓸 것 같은 그런 향을 좋아하긴 한데 얘가 진짜 저는 정말 제 스타일이었어요. 꽃향기가 나면서도 좀 묵직한 느낌도 있어서 어, 반전 매력을 가진 약간 차도녀 느낌? <laughs> 너무 오그라드나? <laughs> 어, 약간 좀 저는 이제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 되게 애정하는 향입니다. 지금 이제 뭐 헤어 퍼퓸으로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너무 많이 써서 약간 좀 질린 상태. 어, 이것도 진짜 유명한 향이죠. 미스디올. 음, 저는 이 향을 너무 좋아해요. 제가 이 향을 어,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 쓴 것 같은데 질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 향을 굳이 표현하자면 좀 부케를, 큰 부케를 껴안고 있는데 산뜻하면서 바다 앞에 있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막 너무 느끼하지도 않고 막 부들, 부들부들한 느낌? 몽글몽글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이걸 맡아도 맡아도 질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실 근데 향수로는 뿌리진 않고 헤어 퍼퓸으로 사용하고, 그리고 저는 이거를 모든 바디 제품 다 이걸로 써요. 그러니까 여기서 미스디올 향 중에 그 바디 스크럽 오일이 있거든요. 그거, 그거에다가 그걸로 샤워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샤워, bath, 샤워, bath gel로도 쓰고, 그 다음에 바디 오, 로션도 이렇게 딱 바르면 진짜 향이 되게 또 지속력이 오래 가요. 그래서 얘는 제가 항상 항상 면세점 갈 때나 이럴 때 할 때 항상 사두는 그런 아이입니다. 얘는 왜 질리지가 않을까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아이, 이렇게 애킨슨의 twenty-four Old Bond Street라는 향인데요. 얘가 향이 엄청 매력적이에요. 그러니까 그 주피터라는 향나무랑 차를 블렌딩해서, 어, 딱 그런 향이 맨 처음에 딱 느껴지는데 나중에는 로즈 향도 나고 그다음에, 어, 위스키를 섞은 듯한 그런 향도 나요. 그래서 되게 이게 무슨 향이지? 자꾸 이렇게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향이었어요. 저는 근데 이거 딱 처음 맡았을 때 느낀 게 뭐냐면, 어릴 때 우리 다, 다 엄청 어릴 때 다 어른 여자에 대한 판타지가 있잖아요. 어, 저의 상상 속에 어른 여자가 뿌렸을 것 같은 그런, 그런 향이에요. 그런 나, 여자한테서 날 것 같은 그런 향. 그래서 이게 사실은 좀 중성적인 느낌도 있어서, 어, 유니섹스 향수? 그러니까 남성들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되게 매력적인 향? 음, 그 톰포드의 화이트 스웨이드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같이 레이, 레이어링해서 썼는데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 그때도 다 물어보더라고요. 향 좋다, 어디 거냐 이러면서. 얘는 아마 얘 한국에서 있나? 매장이? 음, 요즘 뭐 온라인으로 다 살 수 있으니까 되게 재밌는 향이에요. 이렇게 제가 최근에 요즘에 쓰고 있는 향들입니다.
언니를 찍어줄게.
먹을 거냐?
뭐 하시나요? 코딩 같아. 색칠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 채원씨. 빵구야?
꼬리거든?
어? 무슨 꼬리가 저래? 언니 같아. 언니 맨날 나한테 손톱 세우잖아.
뒤질래?
<laughs> 귀여워.
파우더 함께 뿌려져 있어서 나 그냥 발리 가서 잠만 한번, 아, 잠 이미 많이 자고.
어.
나 그냥 발리 가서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요가하고 명상하고 그러고 싶어.
명상? 난,
마음이 너무 오염돼 있어서 <laughs> 정신이 너무 오염돼 있어서 명...
난 너무 클린해서 난 파티하고 싶어, 오히려.
매일 파티하고 있잖아.
아니? 그건 사회생활인데?
되게 억지로 하는지랑 되게 사회생활 즐기면서 하시나 봐요.
<laughs> 매일매일 사회생활 했으면 좋겠어.
어, 매일 주말마다 하시고 계신 것 같던데.
주말 너무 부족해.
아, 그러시구나. 되게 유학생활 잘 즐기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넵. 언니도 서울 생활 잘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나 저렇게 많이 마시는지 몰랐어. 얼마나 많이 마시나? 나 아빠, 아빠, 아빠 만나면은 술 한 방울도 못 마시는 척 하잖아.
어.
맨날 가면 어, 아빠는 술 못 마시잖아요. 근데 아빠, 나 사실은 술 웬만한 남자만큼 마시더라. <laughs> 아빠, 고마워.
진짜 아빠 억장 와르르.
사랑해. 건강한 간을 물려줘서 고마워, 아빠.
근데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 나도 좀 그거 좋은 것 같아.
내일 예쁘네.
같은 집에서 한 거야. 언니가 이상하다고. 그럼 거기 컨디션 타나 봐. 심지어 같은, 같은 시술사였다?
어, 온다고?
Heart and Soul.
나는 그러면 추천해달래요.
저기요.
<laughs> 엠지션 찍는데.
<laughs> 몰라가지고, 어? 착실하게 부인은 하고.
엠지샷은 알거든?
알면 뭐하노?
바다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바다 어떻게 봐?
아, 찍으라니. 물어! <laughs> 빨리 물어! 카페 이 차. 나는 몸에 좋은 쑥차 시키고, 너는 몸에 나쁜 청귤 에이드 시키고. 저기요?
몸은 언니보다 나빠도 인성은 언니보다 좋은데. 굳이 상하이를 오겠다 하면은 십오에서 삼십, 십오에서 삼십 사이에
오십오만 칠천이면 살 때.
수제 육포를 간장으로 만들어서 밑에 볶음 참깨 맛이 나드렸고요. 오른쪽은 허브에 절인 닭을 수제 육포로. 함께 준비해드렸는데 수제 매실장아찌랑 선초구이, 냉이 소스랑 와인 절인 비트, 대파잎 맑은 소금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농어 스테이크는 맨아래 미역.